자, 오늘은 동명사의 관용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동명사란 무엇인지 한번 다시 배워보고 넘어갈게요. 동명사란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형태로 동사를 명사처럼 쓰는 것인데요. 이 동명사는 문장에서 동사를 명사처럼 쓰는 것이니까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고요. 오늘은 이런 동명사의 관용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것으로 look forward to ing가 나오는데요. 이 look forward to ing는 뭐뭐하기를 고대하다 라는 뜻입니다. 예문 한번 볼게요. I'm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여기서 look forward to ing 관용 표현을 봤을 때 관용 표현이 무엇일까라 생각하면 관용 표현은 문법적으로는 틀릴 수 있지만 오래전부터 이렇게 쓰여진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새로운 뜻을 이루는 것을 관용 표현이라 하는데요. 그래서 원래는 to 부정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지만 이렇게 to 플러스 ing, look forward to ing가 이 자체로 하나로 뭐뭐하기를 고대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어색할지어도 I'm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나는 너를 만나는 것을 고대한다. 이렇게 to 다음에 meeting하고 ing가 나와야 합니다. 두 번째로 be used to ing가 나오는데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라고 해석합니다. 이거를 be used to ing에서 be used to ing가 아니라 그냥 동사가 나오면 뭐뭐하기 위해 사용되다 라는 뜻으로 쓰이고 또 앞에 비동사가 사라지면 used to 동사가 나오는데 이 used to 동사는 뭐뭐하곤 했다 라고 해석됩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be used to ing 예문 한번 볼게요. I'm used to eating kimchi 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be used to ing 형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김치를 먹는 것이 익숙하다라고 문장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기타 동명사 관용 표현들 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go ing가 나오는데요. Go ing는 뭐뭐 하러 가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let's go shopping 할 때 우리 쇼핑하러 가자 할 때도 go 플러스 ing 형태를 써줬죠. 자, 그 다음 be busy ing의 형태가 나오는데요. Be busy ing는 뭐뭐 하느라 바쁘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I was busy doing my homework 라고 하면 나는 내 숙제를 하느라 바쁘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feel like ing라는 것이 있는데요. Feel like ing는 feel이 느끼다라는 뜻이 아니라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으로 해석되며 I feel like drinking some water. 나는 물 좀 마시고 싶어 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엔 keep ing, keep 플러스 ing 형태가 나오는데요. 계속 뭐뭐 하다라고 해석하며 The children kept talking. 그 아이들은 계속 말을 했어 라고 문장을 또 해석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spend하고 시간이나 돈 플러스 ing 형태가 나오면 뭐뭐 하는데 시간 또는 돈을 쓰다, 뭐뭐 하는데 시간을 쓰다, 뭐뭐 하는데 돈을 쓰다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시간을 쓰다로 한번 해석해 볼게요. She spent her whole life helping people in need. 그녀는 그녀의 삶, 전체 삶을 어려움이 도움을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데 썼다. 즉, 다시 해석하면 그녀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는데 그녀의 삶을 다 썼다. 이렇게 시간을 쓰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엔 have trouble이나 have difficulty ing가 나오는데요. Have trouble ing라 써도 되고 have difficulty 그 다음 ing를 써도 둘 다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둘 다 한번 써볼까요? I have trouble falling asleep 라고 하면 나는 자는데 요즘 어려움을 겪어 라고 해석할 수가 있고 또 같은 뜻으로는 I have difficulty falling asleep. 나는 잠자리에 드는데 어려움을 겪어 이런 식으로 두 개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가지 keep A from ing, stop A from ing, prevent A from ing 이렇게 세 가지가 다 나올 수가 있는데요. A가 뭐뭐하지 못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The heavy rain kept us from going camping. 이렇게 이런 예문이 있으면요. The heavy rain, 많이 쏟아지는 비가 kept us from going camping. 우리가 캠핑에 가는 것을 캠핑에 못 가게 해. 즉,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서 그 많이 내리는 비가 우리가 캠핑 가지 못하게 해 라고 문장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be worth ing가 나오는데요. 뭐뭐할 가치가 있다라는 뜻으로 This book is worth reading. 이 책은 읽을 가치가 있어 라고 be worth ing는 뭐뭐할 가치가 있다 라고 해석합니다. 자, 오늘은 동명사의 관용 표현에서 여러 가지 관용 표현을 배워봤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끝!